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 티비입니다. 네, 오늘 테슬라 주가도 많이 오르고요. 나스닥 주가도 많이 올랐어요. 자, 오늘 주제는 사이버트럭 생산일이 공개되었다는 얘기가 있어서 좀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테슬라에서 밴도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사이버트럭 모양인데요. 어, 같은 플랫폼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스트리아 삼월 판매 일 위 차량은 어떤 차였을까요? 알아보겠고, 테슬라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포드 전기 픽업트럭 벌써 나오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미국 삼 대 지수부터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어, 큰 반등을 보여주었어요. 이 퍼센트 넘는 반등을 보여주었고, 다우지수도 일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장 후반으로 갈수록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장 초반에는 뭐 제이피모건 일 분기 순이익이 전년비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뉴스가 나왔고, 미국의 삼월 생산자 물가지수, 어, 피피아이가 전년 대비 무려 십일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리고 사 개월 연속 두 자릿수를 기록했다는, 어, 뉴스가 나오면서 장 초반에는 좀 하락으로 출발을 했었습니다. 다만 이번 삼월달, 어, 인플레이션 지수가 피크 아웃이지 않냐, 자, 최고점이지 않, 않겠냐라는 이슈가 나오면서요. 국채금리는, 어, 다소 하락을 했고, 어, 삼 대 지수는 상승으로 전환하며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중앙은행에서도 은행에서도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로 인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오십 basis point 인상을 했기 때문에, 어, 오월 달에 아마 연준에서도, 미국 연준에서도, 어, 오십 비피 올리지 않겠냐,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시장은, 어, 일 분기 실적, 어, 시즌을 맞이를 했고요. 물가, 연준, 어, 금리 인상, 뭐 양적 긴축, 자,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로부터 이제 일 분기 실적으로 이슈가 바뀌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테슬라도 사월 이십일에 실적 발표가 있죠. 자, 오늘의 맵을 살펴보면, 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좋았으니까 오늘 테슬라도 삼 점 육 퍼센트 거의, 아마존 삼 퍼센트 이상, 엔비디아도 삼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기술주가 좋았고요. 오늘 제이피모건은 안 좋은 실적을 발표해서 좀 삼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유가도 일부 상승하면서 에너지 주식이 좋았고, 오늘은 reopening 관련된 주식, 뭐 트래블, 뭐 리조트, 어, 숙박업소 이런, 어, 쪽이 좋았어요. 어, 자, 계속해서 오미크론이, 어, 화랑, 활기를 펼치고 있지만 그래도, 어, 지금 세계는 이제 마스크를 벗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만 오히려 중국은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죠. 어, 그래서 기가 상하이도 가동 중단 상황인데요. 그것은, 어, 추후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어제 좀 큰 음봉을 완전히 장악하는 좋은 흐름의, 어, 봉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상, 어, slow stochastic도, 어, 지금, 어, 상승 전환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앞으로의 좀 상승도 한번 기대해 볼만 하겠다. 그리고 만 사천오백을 넘어서서 빨리 만 사천칠백을 넘어서야지 다시 한번 이제 올해 상승 추세로 접어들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차트 모양을 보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다. 그래서 어깨선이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자, 못해도 다시 한번 만 사천오백까지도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테슬라도 오늘 삼 점 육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천불선을 다시 천슬라를 어, 만들어냈습니다. 천이십이 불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도 어, 비교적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어, 그간의 하락을 반전시키는 모습, 좋은 모습 보여주었고, 다만 지금 기가상하이 가동 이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뭐 오월 십오일까지도 어, 가동 중단이 될 수 있겠다라는 좀 안 좋은 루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재하락이 있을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간략 뉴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어, 궁금하시죠? 자, 이분도 테슬라에 대해서 상당히 정확한 분석을 해주시는 분인데요. 어, 테슬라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급상승하는 어, 선은요, 테슬라의 어, 기업 가치를 뜻하고, 천천히 이렇게 가치를 올리다가 급 하락 반전하는 이 라인은 레거시 업체, 그러니까 기존의 내연기관 중심의 어, 카 메이커를 뜻합니다. 지금 완벽히 역전하는 시점에 이제 이르렀고요. 테슬라는 어, 급상승하는 시기, 어, skyrocketing하는 시기에 지금 이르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 그래서 테슬라 has a head start, 그러니까 자, 시작하는 부분, 급상승하는 부분의 시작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뭐 기가상하이 가동 중단 이슈 뭐 이런 것들이 테슬라 주가 하락으로 이어진다면 지금을 잘 활용하셔야겠죠. 자, 길게 오 년, 십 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런 큰 상승을 앞두고 있는 회사가 바로 테슬라니까 테슬라 주가가 하락하면 신압으로 어, 잘 모아가시라, 조금씩 모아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 뭐 각각 국가에서 계속해서 테슬라가 내연기관을 포함해서 일 위를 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판매량 일 위. 뭐 노르웨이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영국도 최근에 어, 나, 이슈가 나왔었고요. 일 등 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 자, 오스트레일리아 아닙니다. 호주가 아니라 오스트리아, 유럽에 있는 국가죠. 자, 독일 옆에 붙어있는 오스트리아 국가. 자, 여기에서도 지금 테슬라가 일 위를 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자, 삼월달 판매량 일 위는 테슬라였다. 내연기관을 포함했을 때 총 일 위였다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에서도 테슬라가 벌써 연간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거두고 있고, 뭐 수입차 순위 사 등, 사 등에 위치해 있다고 어, 얘기를 들었어요. 자, 그렇게 잘 나가고 있는 게 테슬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삼월 달에는 모델 Y가 육백오십오 대, 모델 쓰리를 삼백십오 대를 오스트리아 판매해서 어, 오스트리아 일 위 브랜드로 어, 올라섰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브랜드별 판매량이 나오고요. 테슬라가 삼월에 구백칠십 대를 팔아서 오스트리아의 일 등으로 어, 이, 일어섰습니다. 자, 전기차 순위라고 이거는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기차 순위의 모델별로 보면 테슬라 모델 Y가 육백오십오 대, 모델 쓰리가 삼백십오 대로서 어, 가장 많은 판매가 이루어졌고요. 어, 내연기관 다 포함한 순위입니다. 죄송합니다. 내연기관 다 포함한 순위고, 여기 보시면 뭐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아우디 큐포 이런 차도 있고, 어, 전기차가 상당히 많이 또 올라와 있네요. 여기 뭐 포드의 마크 이도 있고, 기아 이브이식스도 있고요. 기아 니로도 있고. 자, 전기차랑 내연기관 다 포함했을 때 테슬라가 지금 일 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인데요. 자, 오늘의 메인 뉴스입니다. 사이버 트럭이요. 내년에 어, 양산이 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기가 텍사스 오픈 행사 때도 어, 사이버 트럭은 이천이십삼 년에 나옵니다 라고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어, 다만 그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 좀 말일 것 같아요. 자, 시월 말에 어, 출시가 될 것 같다 라는 지금 소식이 나왔고요. 그리고 어, 사이버 트럭 모양의 밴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알렉스란 분이 Start of Production, 자, 그러니까 대량 양산 시기를 이렇게 표현을 해 주었는데요. 테슬라 로드스터가 지금 벌써 어, 어, 주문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어, 공식적으로 나왔죠. 중국에서도 테슬라 로, 로드스터를 주문할 수 있는 페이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어, 칠월 달, 자, 테슬라 로드스터가 가장 빠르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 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생각보다 좀 늦어지죠. 그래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밴, 어, Dedicated Robotaxi. 자, 로보택시에 전념하는 어, 테슬라 밴이 아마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정보는요, Auto Forecast Solution이라는 회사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표현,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리서치 기관이겠죠. 자, 리서치 기관에서 각 car maker로부터 SOP, 그러니까 Start of Production 시기를 이렇게 취합을 해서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있고, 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과 테슬라의 밴 말씀드렸죠. 테슬라의 밴은 어, 사이버 트럭이라는 플랫폼을 같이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모양의 차량이 나온다는 거죠. 자, 모델 쓰리, 모델 Y도 어, 같은 플랫폼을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양이 비슷하죠. 크기만, 크기만 좀 다를 뿐이죠. 자, 테슬라 사이버 트럭과 테슬라 밴은 어, 기가 팩토리 오스틴, 그러니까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이 되고요. 여기 에스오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테슬라 사이버 트럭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로 되어 있고, 어, 테슬라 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로 되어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생산을 하겠다. 이거 이오피죠. End of Production. 그래서 어쨌든 내년 시월에 사이버 트럭이 나온다는 게 중요한 뉴스이고요.
자, 지금 테슬라 밴도 중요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 밴은 어, 로보택시에 전념할 만한 어, 제품이라는 거죠. 어, 최근에 기가텍사스 오픈 행사 때 일론 머스크가 어, 정확히 얘기를 했죠. 우리가 자, 로보택시에 전념할 차도 만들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모양이요. 일단은 이렇게 어, 누군가 표현을 했더라고요. 사이버 트럭 모양이죠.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기 때문에 자, 누가 이렇게 상상하는 모양을 이렇게 그렸고요. 자, 이것을 좀 더 어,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현하면 자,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는 겁니다. 아, 괜찮죠? 사이버 트럭 모양으로 사이버 밴이 나오니까. 자, 이것도 어, 솔직히 어, 로보택시가 아니라 그러니까 상업용 어, 제품, 비즈니스용 제품이 아니라 비투비 제품이 아니라 일반 소비자한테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아요. 모양이 정말 매끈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겠죠. 거의 사이버 트럭에다가 위에다가 지붕을 씌운 모양이긴 해요. 어쨌든 어, 많은 사람을 태우기 위한 밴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나올 수 있다니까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 자, 이 와중에 치고 나오는 어, 브랜드가 있습니다. 자, 사이버 트럭은 원래 이천이십 년에 어, 발표가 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어, 계속해서 나온다는 말이 있었는데 계속 연기가 돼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미뤄진 상태인데요. 아무래도 좀 더 확실한 제품, 좀 더 정말 멋진 제품, 일론 머스크가 사이버 트럭에는 어, 세계 최고의 기술, 최신의 기술을 다 어, 집약시킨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늦어지는 것 같은데 포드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 그러니까 포드의 에프 일오공은 가장 미국 시장에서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 픽업 트럭이죠. 자, 그것의 전기차 버전이 벌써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사월 이십육일에 나온다고 어, 짐 팔리 어, 포드 씨이오가 이렇게 어, 티저 이미지를 제시를 했고요. 이날 이제 이벤트, 어, 출시 이벤트 행사를 하는데 어, 관련해서 포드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일단 뭐 이번 행사는 사월 이십육일에 미시간주 디어본에서 한다고 합니다. 포드의 전기차 센터에서 한다고 하고요. 이 차량이 나오게 되면 어, 포드 머스탱 마크 이에 이은 두 번째 전기차죠. 자, 마크 이는 뭐 씨유브이, 조그만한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은 이제 픽업 트럭이죠. 미국의 가장 많은 어, 포션을 차지하는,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큰 부분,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픽업 트럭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이미 이십만 건의 어, 예약 주문을 어, 포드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이 어, 예약 주문을 받은 상태이고요. 포드는 어, 이러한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서 자, 매년 십오만 대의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들의 재원을 따져보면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일단은 자, 지금 어, 사이버 트럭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나 나온다고 했으니까 지금 그 빈자리를 정확히 잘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장 세계에서 가장 먼저 어, 일 호로 나오는 픽업트럭, 전기 픽업트럭이 바로 에프 백오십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시장 선점 효과가 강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이미 어, 베스트셀러인 포드 백오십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 잘 팔릴 것 같은데, 자, 문제는 이것의 이제 제원을 보면은요, 어, 사이버 트럭이 나오게 되면 금세 이 시장을 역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포드 백오십 라이트닝의 기본 모델, 베이스 모델은 어, 사만 한 이천 불부터 시작하는 아주 싼 가격인데요. 아마 이 가격보다 더 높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최근에 워낙 그 배터리 원재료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인플레이션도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사만 불에 시작하는 기본 모델이 어, 레인지, 그러니까 최대 주행거리가 이백삼십 마일로서 삼백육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실제로 이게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 따지면은 삼백 킬로미터 아마 초반이 나올 것 같은데요. 백십삼 킬로와트시라는 상당히 큰 배터리를 탑재하고도 어, 최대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다는 것은 효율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탈, 이제 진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차량, 그러니까 Extended Range. 자, 이게 이제 뭐 풀 옵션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이제 구만 불이 넘어요. 거의 십만 불 가까이 엄청나게 비싼 차량이 돼버렸죠. 자, 이게 레인지가 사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삼백 마일 정도 나오는데, 자, 이것도 뭐 그렇게 큰 수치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 뭐 제법 이 정도면 괜찮죠. 사백 킬로미터가 넘으면은. 자, 괜찮은 어, 레인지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할 수 있는데 차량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자, 그리고 백오십삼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탑재해요. 상당히 크죠. 아마 테슬라는 한 칠십 킬로와트시 배터리 정도를 탑재를 하게 되면 모델 쓰리, 모델 Y 같은 경우는 뭐 오백 킬로미터가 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거의 효율이 테슬라의 이분의 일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최근에 공개된 사이버 트럭의 실제 주행 이미지에 보면 사이버 트럭은 뭐 구백육십 킬로미터, 육백 마일 이상의 최대 주행거리를 가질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의 가격이 칠만에서 구만 불 정도를 형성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이제, 어, 상대가 안 되는 거죠. 비슷한 가격에 거의 두 배의, 어, 주행거리를 갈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사이버 트럭이 선택을 하겠죠. 그리고 사이버 트럭이 훨씬 더 많은 좋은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 혹시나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사이버 트럭이 나오게 되면 바로 이 시장을 역전할 것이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은 벌써 백사십만 대의 예약 주문을 가지고 있죠. 자, 포드는 이십만 건의 주문을 받았는데요. 예약을 중단하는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만큼 생산량을 뽑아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테슬라는 기가 텍사스를 준공을 시키면서 어, 엄청난 대량 생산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사이버트럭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나온다는 거는 좀 안 좋은 뉴스였지만 어, 나오게 되면 포드 에프 백오십을 금세 넘어설 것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사이버트럭이 어, 늦어지는 측면에서 관련돼서는 다양한 굿즈가 나오면서 테슬라 팬, 사이버트럭 팬들을 달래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백팩이요, 사이버트럭 모양이죠. 그죠? 이 백팩의 디자인은 한 테슬라 팬이 이렇게 아이디어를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디어를 테슬라에서 직접 구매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사이버 백팩 닷컴에 들어가면 이렇게 지금 물건을 팔고 있고요. 가격은 백구십구 불로 상당히 좀 비싼 가격인데 어, 소재를 비싼 거를 썼어요. 사이버트럭도 거의 방탄, 어, 최고의 스테인레스 기술, 그러니까 뭐 스타쉽, 스페이스X의 스타쉽과 같은 우주선에 사용한 그 소재를 쓰-, 쓴 걸로 유명을 하죠. 사이버트럭의 차체죠. 자, 그런 식으로 이 가방은 가방의 소재가 카본 파이버라고 합니다. 그 카본 소재로 만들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비싼 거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머 락 기능이 있고요. 자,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워터프루프, 그러니까 비를 맞아도 내부가 전혀 젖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차징 포트가 이렇게 여기 있어요. 자, 무엇보다도 이 제품을 사게 되면 자, 창의성과 희망이 가득 찬 미래를 사랑하는 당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이버트럭의 양산이 늦어지면서, 출시가 늦어지면서 자, 팬들의 마음을 달래주기 위한 굿즈가 많이 나오고 있고, 기가 텍사스가 이제 오픈하면서 더 다양한 굿즈가 나오고 있어요. 어, 기가 텍사스와 관련된 뭐 벨트 버클도 나오고 있고, 어, 사이버트럭 관련된 기가 텍사스에서 만들어지는 사이버트럭 관련된 뭐 휘슬이라든지 어, 사이버 쿼드, 그러니까 뭐 네발 오토바이도 나오고 있고 에이티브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테슬라 팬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있다. 자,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정도에 사이버트럭이 나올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는 이런 굿즈들로 잘 마음을 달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